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드디어 다시 기본과 하나님의 성경 원리 그리고 하늘의 원리에 대해서 오늘을 다시 한번 배우는 말씀을 상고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예배는, 오늘 제목이 영적 예배죠. 영적 예배는 어떤 겁니까? 여러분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것, 여러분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몸을 드리는 겁니까? 아니죠. 우리가 영적 예배면 우리의 무엇을 드립니까? 우리의 내면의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마음. 여러분 안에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게 바로 영적 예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 하나님의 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누구를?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로? 주 예수께로. 주 예수님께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자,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성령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 안에 들어가시는 그런 영적. 자, 우리가 나올 때는 어떻게 나왔어요? 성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가 나왔고 그리스도 속에서 다시 성령 하나님이 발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 때는 거꾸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늘의 원리고 영적인 원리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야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통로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4절에서 28절까지 보겠습니다. 17장 24절에서 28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만물을 천재 주시하고 무엇이 아니 이는 만민에게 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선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다 그의 소생이라 하니라. 그분과 함께 살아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소생 났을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서 태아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 육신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 성령 하나님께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인간 안에도 하나님의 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창세기 여러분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은 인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생. 하나님의 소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상속자, 다른 말로 상속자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상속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무엇입니까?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교리를 볼 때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하죠. 제사장으로서, 왕으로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룩한 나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무엇을 전파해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살아가는 그런 동행하는 삶을 내 안에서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그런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죽는 날까지 그 복음을, 그리스도를 잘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 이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한 것처럼 그 복음을 잘 증거하는 삶, 그게 사랑입니다.
그러면 내가 성전이 된 것을 이분도 성전이 되어야 됨을 잘 가르치고 말씀을 잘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전이 되었으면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옆에서 서포트해주고 도와주고 가르쳐주고 말씀을 증거하는 삶, 그게 바로 우리의 역할이다. 복음 증거가 우리의 삶의 역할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시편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 하나의 성전이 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한 상태가 되었다면 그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잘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41편 2절 말씀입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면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와 같이 되게 하소서. 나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분향함입니다. 나의 기도는 무엇이냐? 분향함입니다. 무엇을 드리는 것이라고 했습니까? 내 마음, 나를 드리는 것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내 안에 있는 마음 안에 있는 것들을 드리는 것이 바로 분향함입니다. 다른 얘기로 하면 나를 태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나를 태우는 것, 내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이게 바로 기도고 분향함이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5장 같은 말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 5장 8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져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그 향이라는 것입니다. 향. 향. 같은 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흠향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 원하는 그 기도가 아니라 어떤 게 기도다? 나를 태우는 삶. 그게 영적 예배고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 예배는 이꼴 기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기도는 영적 예배다. 그 삶은 나를 태우는 삶이다. 내 이웃을 태우는 게 아니라 내 안의 것들, 내 안에는 많은 육적인 속성도 있고 많은 내가 아는 속성도 있고 세상적인 속성도 있고 내가 알지 못하는 속성들이 있습니다. 죄성들이 있습니다. 마귀의 속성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다 태워 나가는 삶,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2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2절. 마가복음 2장 2절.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까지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도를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이 도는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무엇이라고 말씀드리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 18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 8절, 19장 8절을 찾아보겠습니다. 바울도 그리스도를 다메섹도상에서 만나서 예수님의 전한 그 도를 전했습니다. 근데 무엇을 전했냐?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장 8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바울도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영적으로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고 그 하나님과 만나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도, 하늘의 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고 가르치고 강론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해야 할 일이 이 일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
왜 이렇게 나를 태워야 되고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가 나와 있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러분들이 성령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이 하나님의 뭐가 된다고요? 처소. 하나님의 처소가 되기 위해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나라, 왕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으로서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인정함을 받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렇게 거룩해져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면의 마음을 태우면서 나도 모르는 그 내 안에 있는 것들을 태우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태우면서 그렇게 기도의 삶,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처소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원리를 말씀을 드린다면, 이 말씀을 정리하면 어떤 거냐면, 저와 저를 계속해서 말씀을 따라온 사람들은 아시지만 여러분이라는 존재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과 성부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라는 존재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나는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들어가면 예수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갔고 하나 되었죠. 연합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과 연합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나 이꼴 성부 하나님과 연합된 그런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영적인 관계를, 그리고 이 복음을 깨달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1, 17장 20, 누가복음 17장 20절하고 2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21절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 너희 안에 있다. 너희 안에 뭐가 있다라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배운 도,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전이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항상 그렇게 살아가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도덕적으로 부도덕하든 거룩하든 정말 대단한 분이든 안 대단한 분이든 간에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음을 받았고 그렇게 살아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도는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라는 존재 안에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안에 존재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한번 찾아보셨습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이제 우리가 육체 가운데 생활하고 사는 것은, 죽는 날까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으면 나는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육신으로 사나 영적으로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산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자로, 연합된 자로 그렇게 이 땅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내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상태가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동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내 안에 거룩하지 못한 육적인 속성, 율법적이고 세상적이고 내가 알지 못하는 많은 죄성들을, 사단의 속성들을 매일 태워가는 삶, 매일 십자가에 못 박아 드리는 삶을 바로 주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걸 기도로, 그 향으로서, 영적 예배로서 받아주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초소가 되기 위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초소가 되기 위하여 영적인 싸움을 하며 날마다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